자, 포스코홀딩스. 자, 오늘 또 브리핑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거는 트럼프예요, 트럼프. 가장 화두에 올랐어요. 와, 이번에 피격 사건이 일어나는 거 보고 우리나라도 저런 비슷한 게 한 번 있었는데 맞죠? 우리 이거 민주당 이재명 비슷했죠. 자, 그런데 이게 웃긴 게 요렇게 하니까 지지율이 올라간 게 전 더 신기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지금 트럼프가 됐을 때 수혜주가 뭐죠? 중국을 자, 기존 바이든보다 어마어마하게 깝니다. 이번에 트럼프가 또 말한 게 있죠. 나는 대통령 되면은 관세 다 더 붙이고 중국에는 60% 이상의 관세를 부여할 거다. 중국을 말려 죽여버릴 거다라고 발표했어요. 자, 그러면은 이러한 상황이 있을 때 올라가는 것들이 자, 비철금속도 있고 가상화폐, 얘는 이제 가상화폐로 정치자금 받으니까 대놓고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알루미늄이나, 근데 반대로 악재인 섹터가 뭐냐면은 가장 큰 게 2차전지, 신재생에너지 이런 게 개박살나요. 저도 트럼프가 되면 뭐 다른 거 둘째치고 이 신재생에너지, 환경 생각을 아예 안 해요. 트럼프는. 우리 이제 후손들에게 전달할 이 지구가 박살이 나지 않을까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간에 결국은 이제 2차전지가 어떻게 되냐. 다들 뭐 철강업이 메인이긴 하지만은 다 아시잖아요. 근데 얘가 이런 차트가 철강으로 올랐냐? 철강으로 오른 적 없어요. 옛날에야 올랐지. 그러면은 남은 건 요건데, 혹은 이제 영일만. 이 2차 전지가 맞죠? 이번에 머스크가 트럼프에게 정치자금 전달했죠. 원래 이전 트럼프 시절 때 머스크가 트럼프를 정말로 싫어했어요. 근데 이번에 얘가 판단을 어떻게 좀 이번에도 걸리면 삽된다. 회사 겨우 다시 이제 잘 움직이고 있는데 생각으로 트럼프에게 정치자금 600억도 전달하겠다. 추가적으로 계획하고 있다. 600억 전달하려고. 자, 그러면은 트럼프 입장에서 600억 정치자금 받으면은 요거 살려줘야 돼요. 그리고 2차 전지는요, 지금까지 우리가 전기차로 움직였는데 나중에는 이제 에너지예요. 결국 트럼프도 AI의 중요성도 느끼고 있고 전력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원전도 엄청 뜰 거고 이 2차 전지도 더 살려줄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저는 다들 트럼프가 되면 2차 전지 개박살 난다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60일선에 올라가서 다시 이탈을 해서 내려왔지만은 한 번 더 요럴 때는 제가 볼 때는 개미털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개미털기의 가장 수순이 이평선을 차트가 이탈할 때 개미털기를 시도하고 다시 올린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수급을 함께 볼게요. 수급이 그냥 거래량이 확 죽었어요. 이런 대형주와 30조, 뭐 당연히 액면가가 높긴 하지만은 근데 얘들은 왜 액면 분할 안 할까 싶기도 하고. <laughs> 자, 보시면은 이제 기관들도 아직까지는 조용해요. 지금 원전 뭐 생각보다 해먹을 게 많아요. 바이오 기관들의 돈이 다 다른 데로 가 있다 보니까 아직 2차전지로 수급이 안 돌았어요. 저는 하반기 8월 정도에는 한번 7월 말이나 크게 한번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철강 쪽도 잠시 얘기를 해보면은 비철금속은 분명히 오를 수밖에 없어요. 맞죠? 철강 쪽은 좀 뭔가 안 좋을 수도 있지만은 예, 비철금속 그리고 중국을 까게 되면은 철강도 자동으로 올라가게 될 거예요. 본업의 성장성 회복세 플러스 성장하는 것보다 회복할 때도 주가 상승률이 상당히 세요. 여기 2차전지까지 트럼프가 갑자기 그 머스크 돈 받고 나는 대통령 되면은 전기차 보급량 늘릴 거다 해버린 순간 이제 저는 이 언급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뭐 귀금속에 대한 뭐 금리 인하도 있고, 이제 금리 인하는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는 저달러, 달러도 저달러, 유가도 저유가를 유지한 놈이에요. 아마 미국이 엄청 기름 많이 풀고 달러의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금리도 엄청 내릴 겁니다. 그래야지 수출이 잘 돼요, 미국. 요거까지 생각하면은 이제 또 중국에 있는 물량이 우리나라 쪽으로 많이 수주를 받을 건데, 우리나라가 등등 모든 복합적으로 봤을 때는 포스코홀딩스가 이제부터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요소가 계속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연도까지 잘 버티면은 내년부터는 이제 그 전에 이 매출과 영업이익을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거의 지금 최근 5년간 계산했을 때 이번 연도가 영업이익이 가장 적지 않나 라고 생각해요. 근데 문제는 내년 되면은 웬만큼 다 회복이 되고 그 내후년은 이제 상승세로 돌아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당연히 70만 원 선까지는 회복을 하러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다시 매수를 해놓기를 적극 권장드리고, 보통 이렇게 오랫동안 물려있는 차트가 나올 때는 올라갔다 빠진 경우가 많아요. 지쳐서 지금에도 팔아고 나와야겠다, 이런 생각, 이런 심리 자극도 많이 있거든요, 생각보다. 그래서 잠시 슈팅 나왔다가 빠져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항상 이런 차트는 존재해요, 여러분. 일단 우리의 목표가는 일단 50만 원 선만 회복하면 된다, 이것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 주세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완성이 되었고, 두 달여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심지어 머신러닝이라고 들어보셨을 분들은 들어보셨을 텐데 AI가 매일매일 학습을 해요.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종목을 포착을 잘 하다가도 갑자기 또 손해가 나요. 그러면 또 다시 얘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시장 흐름을 파악해서 또다시 수익을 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걸 왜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뭐 채널 시청해 주셔서 저에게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고 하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싹 다 제공할 테니까 미리 뭐 비용 걱정 이런 거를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플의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 그리고 보이시죠? 종목, 그리고 종목들, 종목 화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도 한눈에 볼 수 있고, AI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 실시간으로 볼 수 있고, 심지어 알람까지 온다. 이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우선은 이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필요 없고 그냥 플레이스토어, 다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아시죠? 플레이스토어라고. 여기에 등록돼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다들 어플 설치해 보셨죠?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 구하셔서 그냥 와이파이 키고 이용 부탁드리고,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주식 닥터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초록색 바탕 아이콘 나올 거예요. 클릭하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아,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PC 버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 사용하시면 되니까 그 PC 버전 제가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다운받으셔서 프로그램 열기를 하면 됩니다. 어플 실행하시면 되고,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이에요. 그쵸? 오른쪽 위에 여기 보시면은 로그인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딱 이렇게 아이디 비밀번호 쓰라고 나옵니다. 그냥 간단히 회원가입하기, 여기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죠? 보이시죠? 이거 누르신 다음에 간단히 회원가입 하신 다음에 아이디 비밀번호 써서 로그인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부터 종목 알림, 급등주도 받을 수 있고 종목 분석도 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종목 추천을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그 전에 제가 이 어플을 개발을 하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 게 있어요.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검색 키워드 입력해주세요. 바로 메인 화면에 바로 나와요. 여기 누르시면요, 바로 이런 식으로 종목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 여기에 입력을 하면 바로 밑에 나올 거예요. 자, 손가락으로 그냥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화면이 나오냐? 자, 사진 보이시죠? 실시간 수급 동향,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과 기관이 얼마나 매수를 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이시면은 이제 종목 포인트, 딱 여기 보니까요. 여기 종목 포인트. 자, 보이시죠? 여기.
종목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 이제 rating 포인트, 자, 여기 두 개가 있어요. 이제 inflow 포인트라고. 이게 뭐냐면은 이제 rating flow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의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냐, 이런 걸 좀 표시하는 거고, 밑에 inflow 포인트 같은 경우는 수급이에요. 수급. 결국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수급이 필수적인데 현재 수급을 볼 때 상승 확률이 얼마냐 이런 걸 표기해주고, 이거 두 개를 종합해서 얘가 상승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바로 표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 혹은 관심 있는 종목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 이런 거 검색하다가 이상한 정보 들어가지고 괜히 피해보지 마시고 정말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사셔서 매매를 하신 다음에 수익을 보시길 바랄게요. 이것만 봐도 이 종목의 힘이 강한지 약한지 이런 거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제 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 이런 거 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이 테마 안에서도 유사한 종목을 볼 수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와 유사한 테마의 종목을 또 이렇게 나열해줘요. 그러면은 이걸 보고 분명히 얘는 오르고 있는데 분명히 다음 2차 테마들이 오를 거 아니에요? 바로 이거를 보고 얼마 안 오른 거 바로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어떻게 돼요? 폭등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잡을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가 한층 더 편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맨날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종목 찾고 이런 시간을 허비하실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해 드릴 건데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모닝파워랑 돌격대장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먼저 모닝파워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초가에서 돌파하는 종목들, 이런 장 초반에서 9시, 9시 10분 사이에 나오는 게 여기 나오는 종목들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KBI 메탈 같은 경우도 모닝파워로 들어가 있어서 바로 얘가 포착한 다음에 어디까지 올라갔냐. 그러니까 얘가 장 처음 시작할 때가 아니라 제일 시가상 금액이 아니라 이 주식 닥터가 포착했을 때 그때부터 퍼센트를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승하다가 어제 수급 몰린다. 바로 알람을 띄워요. 들어가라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 이렇게 알려주고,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니까 절대 걱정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흔히 말하는 이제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자, VI가 걸릴 발동 확률이 가장 높은 종목들이 이렇게 잡아줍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10% 이상 수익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들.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전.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보통 주식을 좀 하다 보니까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많은 거, 가장 활발한 거 아실 거예요. 그렇죠? AI도 그거를 이제 알고 학습을 계속 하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제가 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뭐 이런 걱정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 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어플이 AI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포착하면 알아서 여러분들 휴대폰 알람으로 즉시 즉시 이렇게 종목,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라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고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나오고 바로 들어가서 사면 되겠죠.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못 낼 일, 그런 일이 없다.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하게 <laughs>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기능 소개는 간단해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간혹 가다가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결국은 나중에 그런 분들이 있는데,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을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 이거 보니까 막 자동 결제 아니야 하는 고객분들이 있었어요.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은 없어요. 그냥 무료로 사용하세요. 이런 거 다 무시하고, 여러분 뭐 따로 이 결제 시스템 등록하는 것도 없고 자동으로 플레이스토어 이런 결제되는 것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기간 만료된 분들은 어플 그 고객센터 1대1 문의란이 있어요. 1대1 문의. 여기에다가 저한테 저 어플 만료 다 됐다, 기간 좀 넣어주세요 하면 제가 바로 기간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아시겠죠? 우리 모두 이 어플을 이용해서라도 좀 많은 분들이 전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가 되는 날까지 저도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